듣기만 해도 군침이 싹 도는 이 소리, 다들 뭔지 아시죠? 오랜 세월 한국의 외식 메뉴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삼겹살 굽는 소리였는데요. 가족들의 사랑, 직장인의 눈물, 서민들의 애환이 담긴 한국인의 소울푸드 삼겹살. 오늘 이 삼겹살의 비계부터 오돌뼈까지 토크불판에 올려서 바싹하게 구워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리기능장이자 요리연구가 요리남매의 노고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민욱이고요. 한식 요리사입니다.
본격적인 삼겹살 탐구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삼겹살이 명실상부 한국인의 외식 메뉴 일 위거든요. 한국에서 이 삼겹살의 인기, 셰프님은 혹시 실감하고 계신가요?
저는 근데 생각보다는 좀 실감을 잘 못해요. 제가 또 한우 먹는 날에 한우 홍보대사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의적으로라도 삼겹살집을 못 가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식을 하더라도 제가 약간 한우집을 안 가면 안 될 것 같고 그런 게 좀 있어서 체감이 잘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그런 생각은 해요. 주위에서 이제 들어봤을 때는 이게 정말 약간 포화 상태 아닌가? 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고, 제가 이제 외식업을 했을 때는 경험이 있잖아요. 좀 어떤 재료나 아니면 이런 음식들이 이 정도까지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아니면 뭐 가격이나 서비스나 많이 다양해지면 그 다음은 좀 안정기에 접어드는 거를 많이 느꼈었거든요. 근데 또 그렇다고 하기에는 세계에 있는 분들이 또 한국의 삼겹살을 많이 주목해주고 계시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워낙에 예전부터 기본적으로 많이 외식하면은 자주 먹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에 와서 체감한다라고는 조금 저는 덜 느끼는 것 같아요.
그쵸. 저희 나이대가 되면 솔직히 삼겹살을 몇 번이나 먹었겠어요. 손에 못 잡잖아요.
삼겹살에 소주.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거는 좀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한식 이제 쿠킹쇼나 이래서 좀 해외를 좀 많이 다니다 보니까 많이 달라진 걸 느끼긴 해요. 왜냐면 제가 초기에 이제 외국에 나갔을 때는 거의 그런 멘트를 제가 먼저 했거든요. Do you know 김치? 근데 요새는 이제 먼저 다가오세요. 또 한국 사람이냐. 이분한테 먼저 나오는 게 김치가 아니라 삼겹살이나 코리안 비비큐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많이 알려졌구나 라는 걸 그때는 좀 실감하는 것 같아요.
삼겹살은 이제 돼지의 갈비부터 이 뒷다리 사이의 뱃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먹는 살코기 같은 경우는 근육이잖아요. 뼈에 붙어서 움직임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움직임이 많은 부위의 근육은 근섬유가 발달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식감이 질기죠. 반대로 이제 움직임이 적은 부위 같은 경우는 근육의 육색이 옅고요. 연결 조직이 잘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방이 풍부하고 연하고 그래서 풍미가 좋은 고기가 됩니다.
음.
삼겹살이 이 부위인 거죠.
그렇죠. 첫 번째는 일 번, 이 번 이렇게 숫자를 매길 수 있는데 일 번에서 사 번은 삼겹살로 사용을 한다기보다 돼지갈비로 음. 많이 쓰고요. 오 번에서 한 십오 번대까지를 거기서 이제 뼈를 드러내면은 드러낸 상태는 오겹살, 그리고 여기서 껍질이랑 지방을 한 층을 쳐내면 삼겹살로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
해외에는 사실은 삼겹살을 즐겨 먹지는 않고 요즘 들어서 뭐 케이푸드다 해가지고 관심을 갖고 있는 거지, 가장 유명한 게 이제 미국의 베이컨인데요. 삼겹살을 이제 얇게 썰어서 양념에 절여가지고 훈연해가지고 만들죠. 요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 뜨고 있는 요리가 있다면은 치차론이 있는데요. 치차론 같은 경우 원래 스페인에서 돼지 껍데기를 튀겨서 먹는 간식인데 최근에는 껍데기가 포함된 이 삼겹살, 통삼겹살을 튀겨 먹는 게 이제 나오면서 화제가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이제 우리나라처럼 삼겹살을 많이 먹는 건 아니어가지고 옛날에 이제 파독 광부들이 독일에 갔을 때 저렴하게 파는 삼겹살을 많이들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죠. 반면에 이제 중국, 일본 같은 경우는 삼겹살 요리가 발달이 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중국은 이제 저희 못지않게 삼겹살을 굉장히 사랑하는 나라고요. 돼지고기 소비량이 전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중국에서는 진짜 소비가 많은 것 같은 게, 저도 중국에도 약간 좀 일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돼지고기가 진짜 비싸요. 체감하는 것 자체가 중국에서 식재료를 이제 제가 구매를 하면은 소고기는 어 너무 싼데? 같은 생각이 들고, 돼지고기는 이게 왜 이렇게 비싸지? 같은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도 삼겹살이 조금 해외에서 뭔가 많이 비선호했다라기보다 부위를 삼겹살로 딱 떼서 만드는 요리가 조금 희소하다 정도로 보는 게 어떤가 싶고, 이탈리아에도 그 판체타라는 음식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뭐 베이컨이랑 거의 흡사하게 이제 염장을 해서 그렇게 만드는 요리도 있고, 프랑스에서는 꽁피라는 음식 아시죠? 저장 조리를 하기 위한 이런 조리법인데, 거기에서도 삼겹살 통째로 해서 이제 라드를 뽑아내는 이런 과정들에서도 좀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 생고기 구이는요, 육식이 대중화되면서 생겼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최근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양념해서 먹는 것이 주된 요리법이었는데요. 삼겹살에 대한 언급이 천구백삼십 년대에 되어서야 등장을 하는데요. 천구백삼십일 년 조선 요리 제법에서 세겹살이라는 표현이 담겨 있는데 현재와 같은 요리는 아니었고요. 천구백삼십사 년에는 뒤 넓적다리와 배 사이에 있는 세겹살이 가장 맛있고 그 다음은 목덜미 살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삼겹살은 따지고 보면 재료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지금 바뀌었어요. 사용이. 삼겹살 먹으러 가자면 모두가 다 머릿속에 있는 게 구워 먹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지금 언급하신 뭐 세겹살이나 이런 단어도 되게 중요한데, 원래 이제 이렇게 생고기를 소금이나 뭐 기름장에 해서 이렇게 바로 구워 먹는 거를 방자구이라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방자예요. 우리 이몽룡 막 이런 거 할 때 방자 들으셨죠? 그러니까 약간 하인이에요. 하인들은 원래 이제 예전에는 돈으로 뭐 급여를 받는 게 아니라 식재료로 녹봉을 받아요. 근데 하인들급 정도 돼서는 거의 뭐 채소나 풀뿌리 아니면 뭐 쌀알 몇 이 정도밖에 안 가니까 고기가 양반이 먹다가 상한 것도 주워가서 그냥 바로 구워 먹을 정도의 상태를 방자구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좀 내포되는 건 뭐냐면, 전통적으로는 고기를 날로 먹는 것보다 양념에 재워서 먹거나 뭔가 공수가 들어가는 게 좀 더 고급지다라는 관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잠시 역사로 돌아갔다가 삼십사 년도 그 이후에는 이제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이 먹지는 않았어요. 칠십, 팔십 년대 되어서야 이제 수출용 돼지고기가 시장에 풀리면서 이 돼지고기의 대중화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때 이제 우리나라에 광부들이 많았는데 광부들이 탄가루로 이 칼칼해진 목을 기름진 삼겹살로 풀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단어가 그거죠. 아, 먼지 많이 먹었는데 야, 그 고기로 닦아내야지 하면서 삼겹살 구우러 가고, 이사하면은 꼭 먹어야 되고 그런 거 있었죠. 플라시보일 수도 있지만 왠지 모르게 목이 칼칼하면은 약간 이렇게 기름기를 먹잖아요. 깨끗해지는 느낌이 있어. <laughs> 뭔가 이게 코팅이 되는 느낌이고.
이후에 이제 프로판가스와 육절기가 보급이 되면서 삼겹살 구이의 대중화를 이끌어냈고요. 한우 가격이 인상이 되면서 저렴한 삼겹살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겹살이라는 단어가 생긴 것도 천구백구십 년대 일인데요. 원래는 세겹살로 불리다가 삼겹살이라는 말이 부르기 쉬워서인지 천구백구십일 년에 한국어 사전 편찬위원 내용에 등재됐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신조어였던 거라고 볼 수 있죠.
삼겹살을 먹게 된 계기는 약간 좀 두 가지 배경인 것 같아요. 환경적인 배경이 하나 있을 것 같고 사회적인 배경이 있을 것 같은데, 환경적으로는 근데 가장 reasonable한 사례는 브루스타 발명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 이제 팔십 년대에 이제 브루스타가 처음 생겼는데 불판을 올리고 고기를 구우니까 어? 냄새도 안 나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너무 편하네? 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좀 접근을 하기가 쉬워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더 좋은 건 또 뭔지 알아요? 브루스타가 있으면 어디를 가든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거야. <laughs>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요새는 뭐 캠핑 이런 게 있는데 예전에는 막 한강에 가도 막 강 냄새가 아니라 고기 냄새가 더 나. 산에 가죠? 피톤치드가 아니라 고기 냄새가 나. 대중화를 되는 데는 솔직히 브루스타를 빼놓을 수 없지 않을까. 근데 또 사회적인 것도 빼놓을 수 없거든요. 왜냐면은 이렇게 어떤 문화가 정착을 하고서 사람들한테 관습이나 이게 습관이 되거나 사회적인 배경을 빼면 얘기를 못해요. 일제강점기 때 수탈의 역사를 좀 겪었잖아요. 뭐 쌀이나 아니면은 소나 이제 일본에서 다 가져가면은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때 뭐 감자나 그때 양돈 축산을 좀 권장을 한 거예요. 왜냐면 소는 내가 가져가야 되니까 다른 단백질 공급원을 줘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또 수출길이 열렸어요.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제 일본에 저희가 돼지를 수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그냥 바로 저희가 키우는 뭐 재래 돼지나 이렇게 수출을 하기에는 돼지는 웅치나 이치가 되게 많이 나요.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이거를 거세 기술이 없을 때는 이 냄새 때문에도 못 먹었고, 선진 거세 기술을 도입하거나 아니면 교배종을 그때 진행을 하거나 사육 환경 등을 개선하면서 돼지고기의 질 자체가 굉장히 올라간 것 같아요.
요즘 식당을 가보면은 삼겹살이 일 인분에 이만 원이 넘는 데도 있고요. 보통은 만 삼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서민 음식이 아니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당연히 그 육류 가격이 상승한 원인이 또 있고요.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이 또 장기화되면서 이제 곡물 가격이 급등을 했는데, 그렇다면 이 곡물을 사료로 또 먹고 있는 가축 키울 때 돈이 아무래도 전보다 많이 들겠죠. 그럼 이제 시장에 나온 고기는 당연히 비싸질 테고요. 그리고 가스비, 인건비 이런 식당 운영에 드는 비용이 올라가는 것도 가격 상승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서민의 대표적인 술안주였던 삼겹살이 이천 년대부터는 약간은 고급화 경향을 보여왔죠. 냉장 기술이 발달되면서 이제 생고기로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고요. 숙성한 고기들, 뭐 녹차 삼겹살, 와인 삼겹살 같이 부재료를 더한 삼겹살이 유행하기도 했고요. 최근에는 이 신선한 원육을 장점으로 내세우는 삼겹살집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하는 게 대세잖아요. 그래서 얇은 삼겹보다는 또 두툼한 삼겹살, 육즙을 살리는 구이가 또 많이 볼 수 있고요. 고기 자체의 품질을 높이는 노력이라든지 삼겹살의 차별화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발전되고 연구되다 보니까 서민 음식인 삼겹살에도 고급 타이틀이 붙어서 가격이 또 오르고,
더 중요한 거는 수요와 공급이라서 우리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수요가 늘어나니까 이게 공급에서는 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냉동 삼겹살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것도 있고 뭐 수입산도 있고 국내산 이런 거라서. 근데 외식업 쪽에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냉동이라는 단어가 갖는 프레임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안 좋은 걸 얼리거나 오래 저장해놔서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을 생각하기 좀 쉬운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의 냉동이라는 단어는 기술력이에요. 급속 냉동이거든요. 급속 냉동을 하게 된 이유는 선도 유지 때문에 그래요. 천천히 예전 방식으로 냉동을 하면은 안에 있는 수분 입자 자체가 굉장히 크게 얼기 때문에 이게 녹았을 때는 고기에서는 드립 현상이 더 많아진다든지 식감이 달라진다든지 할 수 있는데, 급속 냉동은 굉장히 빠르게 얼려서 그 어는 입자 자체가 작아졌어요. 이제는 급속 냉동 아니면 냉동이란 단어가 안 좋은 걸 숨기기 위해 오래 가기 위해가 아니라 선도 유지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도 또 썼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
옛날에는 고기 육질이 그냥 씹었을 때 뭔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얇게 대패로 슬라이스 해가지고 이제 냉동으로 해서 그걸 싸게 판매를 했었던 건데, 요즘은 퀄리티가 좋은데 기술력도 좋기 때문에 급속 냉동하고 에이치엠알 자체도 냉동으로 급속 냉동해가지고 퀄리티 높은 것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고기 품질이 좋은 거를 냉동을 했을 때 그게 비쌀 수 있다라고 이제 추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 제가 얘기한 것처럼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아닌 부분도 분명히 존재는 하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부분도 아직까지는 남아있는 게 맞긴 합니다.
고기 한우 홍보대사이신 차민욱 <laughs> 셰프님께서
그냥 불판의 다양성이 정말 그 방향이 많아진 거 아닐까요? 뭐 돌판에도 구워 먹었다가 쇠에도 구워 먹었다가 솥뚜껑, 뭐 심지어는 예전에 석면 슬레이트 있잖아요. 거기에도 구워 먹어서 되게 문제가 되기도 했는데, 이런 거 자체는 솔직히 외식업이나 식재료가 문화로서 자리 잡고 정착해가는 그런 선순환 같은 느낌이에요.
서양 같은 경우는 오븐 조리가 바탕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테이블 위에서 바로 구워 먹는 직화구이 문화가 이제 발달되어 왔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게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색깔은 선홍빛을 내야 되고 붉은색을 되게 강렬하게 띠면 너무 좋다 이런 사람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붉은색을 띠는 건 선홍빛에서 조금 저장 기간이 길어지면 붉은색으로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약간 적갈색 정도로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핑크에서 약간 붉은 계열 섞은 그 정도 색깔이 굉장히 좋고, 일단 탄력감, 그리고 눈으로 봤을 때 광택이 나요. 이게 막 랩으로 쌓여있다 이게 아니라 고기에서 느껴지는 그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감이 있어요. 그리고 또 지방도 오래되면 색깔이 바로 가기 때문에 하얀색, 지금 입고 계신 옷처럼 이런 색깔의 지방인 상태에서 고르면 일단은 어느 정도는 퀄리티는 보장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또 이제 냄새, 잡내가 나지 않아야. 그리고 냉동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또 보관 상태가 중요하죠. 마이너스 십팔 도에서 이제 사 개월 정도까지 또 보관이 가능하잖아요. 가끔 뉴스 보면은 다른 나라에서 오래된 냉동에 언제 들어간지 모르는 고기를 꺼내서 먹었다가 일가족이 사망하거나 뭐 이렇게 한 것도 봐가지고,
근데 심지어는 한국에서도 칠십, 팔십 년대쯤에는 돼지고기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기사로 볼 수 있는 게 식중독이나 돼지고기를 잘못 먹어서 돌아가셨다 이런 얘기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돼지고기가 예전에는 기생충이 있었어요. 인분을 먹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잘못된 걸 먹은 돼지고기를 사람이 다시 먹고 기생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사망까지도 갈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약간 잘못 사용되고 있는 게 돼지고기는 바짝 익혀야 된다. 근데 돼지고기도 미디움으로 아니면 저는 레어로도 먹을 수 있거든요.
이제는 아예 제대로 접종하고 잡스러운 거 안 먹이고 사료 먹이고 해서 요즘에는 이제 돈까스집 가면은 미디움으로 <laughs> 나와서도,
맞아요. 너무 맛있잖아요. 육즙으로 먹어야 되는 건데. 온라인에서 사는 거는 그거 보시면 돼요. 많이 세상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돼지고기나 소고기나 축산물들은 축산물 이력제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어느 고기든 겉에 상표, 뭐 가격 붙어 있는 이거를 보면은 번호가 있어요. 길게. 이게 이력 번호라고 하는데 어플로도 가능하고 홈페이지에도 딱 넣어 보시면 어느 농장에서 컸는지, 어떤 농장주가 이거를 키웠는지, 도축을 어디서 했는지, 언제 도축을 했는지, 언제 포장을 했는지, 어디서 했는지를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검색해 보시고 거기가 어떤 곳인지 보시고 하시면은 충분히 온라인으로 사더라도 좀 확인한 상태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돈 인증하고 구매 후기 그리고 판매 사이트의 좀 신뢰도를 좀 종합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마트 같은 걸 하실 때 환불 보상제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운영하지 않는 곳들도 있어서 그런 걸 참고하셔가지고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돼지 품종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천여 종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상업적으로 육성되는 품종이 사십여 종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돼지고기가 미국, 독일, 스페인, 칠레, 캐나다, 네덜란드, 덴마크 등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칠레가 우리나라처럼 이제 사계절이 있어가지고 한돈하고 맛이 가장 비슷하다고 하고요. 스페인의 이베리코 돼지도 맛 좋기로 유명한 고기고요. 네덜란드산도 지방 함량이 많아서 구이용으로 좋아요. 깐깐한 식당에서는 네덜란드산 고기를 고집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페인의 이베리코 돼지고기가 제 입맛에 맞는 것 같습니다. 육질이 상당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이제 이 씹었을 때 느껴지는 그 감칠맛이라든지 풍미가 굉장히 좋게 느껴졌어요.
저는 요리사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전통 음식 중에도 업장이나 이런 데서도 삼겹살을 꼭 써야 되는 음식이 하나 있어요. 떡갈비. 왜냐면은 우리가 떡갈비를 뭐 한우도 있고 한돈도 있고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알고 있지만 업장에서 좀 사용을 할 때 정말 맛있는 떡갈비를 만드는 방법은 소고기 이 대 돼지고기 일 정도를 섞으면은 굉장히 촉촉해지거든요, 안에가.
아, 맞아요.
그래서 이때 약간 지방 부위가 들어가면 좋아서 한우로 떡갈비를 하더라도 삼겹살에 기름 아니면 이 기름 부위만이라도 따로 좀 섞어주는 정도로 제가 좀 많이 만들어요. 속여서 팔고 이게 아니라 그냥 만들 때 정확히 네. 표시를 했을 때. 그래서 약간 비계가 많다라고 하시면은 소고기를 좀 사세요. 그리고 더 좋은 건 한우를 좀 더 사셔가지고 떡갈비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이게 또 냉동해 놨을 때도 사이사이에 이 라드와 이 비계 기름진 것과 이 수분을 함유하는 게 있어서 충분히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같이 잘 배합해서 한 게 훨씬 더 식감도 그렇고 육즙이 다릅니다.
그죠? 그러니까 맛있는 것끼리의 조합은 맛있어야죠.
돼지 지방에는 또 비타민 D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뼈 건강에 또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유익한 지방으로 우리 몸에 이제 흡수가 돼요. 향이 강하지 않아가지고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이 가능하고 발화점이 높아가지고 튀김이나 지짐에 사용을 하면은 바삭한 식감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중식 같은 거 할 때 볶음밥 하거나 아니면 한식 할 때 전 부칠 때 고기 넣을 때 활용을 하면은 보다 맛있는 볶음밥과 전을 만들어 드실 수가 있죠.
네.
고기를 구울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팬이든 석쇠든 팬을 어느 정도 이제 달구어진 다음에 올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겉바속촉이 목적이라면은 이제 센 불에다가 고기 겉표면이 바삭하게 가열을 하고요. 그리고 차츰 내부까지 익혀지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맛있게 먹는 거는 기본적인 것만 지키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마이야르, 그러니까 우리가 향미 성분을 발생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이야르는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이제 색깔이 나는 거를 보면 돼요. 대표적으로는 뭐 커피를 볶아서 향을 올리는 것도 있고, 고기를 구울 때 겉면이 약간 노르스름해지면서 이게 막 이렇게 바삭해지는 요런 느낌을 마이야르로 보시면 되는데, 고기를 한번 딱 올렸을 때 열원이 갑자기 뚝 떨어지면은 여기서 또 드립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고기를 딱 중심부에 올리고 바로 옮겨줘야 돼요. 옮겨서 바로 옆쪽으로 당기면서 올리면 열원이 유지가 되잖아요.
옆엔 달궈져 있으니까 귀찮게 많이 해주시고, 이게 좀 타기 직전까지 해서 한번 뒤집고 뒤쪽도 동일하게 구워주고, 그 다음에 마이야르를 그렇게 한 두 번 정도 내주시면 겉에 마이야르가 발생해서 향도 올라오고 이제 뒤집었을 때 육즙이 살짝 올라오는데 이 육즙 부위가 살짝 또 구워지면서 이게 기화돼서 향이 더 올라가요. 그래서 좀 귀찮게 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자주 봐주면은, 그래서 삼겹살 그냥 올려놓으면 맛있어 이게 아닌 것 같아요.
방금 전에 이제 차민욱 셰프님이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드립이라고 해서 하얀 기름이라고 생각되는 게 기름이 아니라 이 수분하고 단백질 성분이 근육에서 분리되어 가지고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드립 현상이라고 하는데 지방이라든지 이런 나쁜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건강에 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보통 우리가 냉동고기 해 먹을 때 자주 보잖아요. 드립 현상. 냉동고기의 경우에 충분히 해동을 하거나 팬을 달구고 고기를 올려서 한 면을 익힌 다음 바로 뒤집어주면은 드립 현상을 조금 줄일 수가 있습니다.
드립은 또 할 말이 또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은 드립 때문에 저희 어머님이랑 진짜 많이 다투거든요. 그 어머님이 돼지갈비찜을 하시면은 그렇게 피도 안 빼고 얼어있는 상태로 이걸 끓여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러면 드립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게 배를 한 열 개 갈아넣은 것처럼 다시 응결돼가지고 전분 탄 거 같이 이렇게 녹진한 돼지갈비찜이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은 아, 엄마 이거 피를 좀 빼 이러면은 야, 너 이제 뭐 요리한답시고 엄마를 가르친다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그러니까 인체에는 무해한데 그래도 우리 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피를 빼거나 아니면은 냉장고에서 잘 해동하고 하면 좋겠다. 절대 안 그래요? <laughs> 근데 뭐 드립은 어쨌든 그래도 최소화하는 게, 그냥 이게 고기 안에 있었을 때는 우리가 육즙으로 느낄 수 있는 거라서 뭐 해동도 가능하면 뭐 급하게 하시기보다 냉장고에 잘 옮겨 놓으시고 그다음에 냉장고에서 천천히 해동된 후에 드시는 게 드립도 최대한 줄일 수 있고, 구울 때도 그걸 좀 고민해 가시면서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우리가 미식을 즐기는 방법 아닌가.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는 하잖아요. 저는 그렇게 못해요. <laughs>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는 이렇게 막 전날 해동을 안 해도 아침에 갑작스럽게 삼겹살이 먹고 싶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드립 이런 생각 못해요. 냉동 상태에서 굉장히 빠르게 하는 방법인데 고기를 정말 맛있게 먹으냐 이건 아니에요. 근데 그냥 어느 정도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일단은 냉동 상태에서 저 그냥 하거든요. 이거를 한 백팔십이나 이백 도 사이에서 한 오 분에서 팔 분 정도로 먼저 돌려요. 그러면 살짝 덩어리가 져 있는 게 좀 풀어져요. 그러면 이거를 쫙 펴가지고 한 이백 도에서 한 십오 분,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한 팔 분. 근데 이건 좀 상태를 봐가면서 이렇게 구우면은 밑에 정말 어마어마한 드립이 발생은 하지만 고기는 굉장히 바삭해지고, 더 좋은 건 바닥 정리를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기름이 안 튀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좀 편하게 좀 먹기는 해요.
아, 맞아요. 저의 그 통삼겹살 먹는 방법이 생각났습니다. 제가 귀찮을 때 통삼겹살 있잖아요. 내열 용기에다가 밑에다가 양파를 막 채 썰어서 깔고 거기다 이제 통삼겹살 올리고 맛술이랑 이제 월계수잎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만 덮는 둥 마는 둥 해가지고 전자레인지용 용기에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저는 팔 분 정도 돌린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또 전자레인지 수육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썰어서 먹으면 정말로 말씀하신 것처럼 드립 현상은 <laughs> 있지만 굉장히 간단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집에서 먹으려면 오십 분, 한 시간 정도 푹 삶고 막 끓여야 되잖아요. 양파 깔고 그 양파에서 채수가 이렇게 나오면서 그게 딱 쪄지듯이 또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삼겹살 고기 먹을 때 파절임, 그거랑 이제 상추 쌈 먹는 거. 저는 파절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간장 베이스의 소스랑 이렇게 어우러져가지고 고기 느끼함을 줄여주고 감칠맛 폭발하면서 살짝 매콤, 달콤, 새콤. 굳이 한 가지 더 추가하면은 생고추냉이를 추천합니다. 저는 그러면서 약간 콧뻥 뚫리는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저는 아마 제 지인들은 분명히 알 건데 뭐 미팅을 미리 잡거나 해서 돼지고기나 소고기나 어느 고기를 먹든 전 별도로 싸가지고도 다녀요. 그리고 제가 자주 가는 단골집에서는 제가 가면 이걸 따로 만들어줘요.
아.
맞춰보세요.
소금?
아니요, 무조건 단 하나 초장. 초장, 하, 초장은 어떠한 것을 씹더라도 일단 초장 들어가면 무조건 맛있어요.
하구나.
뭐 밥이나 뭐 반찬, 뭐 쌈 없어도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일단 밥은
다른 하나는 저는 그래도 쌈 중에 깻잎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깻잎 자체가 향이 되게 터프하다 느끼거든요. 근데 이 터프한 향 자체가 고기를 이제 구웠을 때 나오는 이 grilling된 아니면 스모키한 이 향이랑 만나면은 저는 너무 호화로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깻잎에 초장 조합 이거면은 저는
아. 깻잎 좋아하는데 외국 분들은 우리나라 깻잎을 고수처럼 생각하더라고요. 향이 너무 강해서 약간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음.
저는 고추장 삼겹살. 저는 충청도 청주 출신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유명한 복룡불고기를 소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약간 냉동 삼겹살을 간장 소스에 이제 담갔다가 이렇게 파무침과 함께 구워 먹거든요. 와, 이게 진짜 말로는 표현을 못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양념고기는 아닌데요. 굽기 전에 간장 소스를 이렇게 적셔가지고 풍미를 좀 높여주고 이 파무침이 또 별미입니다. 이 파무침을 곁들여가지고 정말 한없이 먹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볶음밥. 복룡불고기뿐만 아니라 청주 쪽 삼겹살집 같은 경우는요, 그 간장물이라고 하죠. 간장 소스에 이렇게 담갔다가 구워 먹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광양 쪽 분들이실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광양 불고기가 약간 요런 형태잖아요. 근데 우리가 약간 근대화를 겪으면서 원래는 소고기로만 먹던 음식들이 대체제로 삼겹살이나 돼지고기를 사용하면서 변화되는 모습이 많이 보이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건 뭐 소갈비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가리찜이라 불렀는데 가리가 이제 갈비. 이 소갈비찜이라고 안 부르고 원래 가리찜이라면 무조건 소였는데 지금은 갈비찜이에요 라고 하면 돼지야 소야 물어봐야 되는 것처럼 이게 이렇게 변화되기 때문에 왠지 광양인 것 같은 느낌.
맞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무래도 고기랑 비계, 이 적절한 비율의 그 씹히는 식감. 근데 이제 감성적인 거를 말씀하셨는데 이제 어릴 적 저희 아버지께서 삼겹살에 항상 소주를 <laughs> 즐기시던 모습, 향수, 그 노스텔지아 때문에도 더 뭔가
그쵸. 뭐 삼겹살도 어떻게 보면은 부위지만, 그리고 이게 구워서 먹는 건 한국에서만 했어요 라기에는 확인이 필요하지만, 제가 좀 동의하고 너무 공감하는 것 중에 하나도 한식을 하다 보니까 네네. 이제 제가 좀 많이 느끼는 거는, 내가 음식을 이렇게 제공을 해도 손님한테 이 손님이 내 음식을 봤을 때 기억을 떠올리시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억이 수반되는 음식들이 이제 계속 시간이 흘러서 이제 우리 안에서 저를 형성하게 된 건데, 삼겹살을 먹었던 순간에서 나쁜 기억은 정말 많이 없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너무 좋았던 분위기나 뭐 아버님이랑 먹었을 때나 아니면 뭐 친지들 모였을 때나, 그러니까 그럴 때 먹었었기 때문에도 삼겹살은 그 기분 좋음이 세팅된 상태에서 먹기 때문에 그냥 맛있게 느껴지지 않을까. 시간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소고기 먹으러 가자면 한, 한 두 시간 써야 되나 이건데, 삼겹살 먹자면 일단 오늘은 없는 거야 이거는. <laughs> 오늘이 내일이 될 때까지 먹자 이런 느낌의 세팅돼야 삼겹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꾸미지 않아도 되는 그 느낌이 있어요.
음.
편하게.